철골보 산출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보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여기서는 한 가지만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의 산출 방법은 먼저 H형강을 산출하고 그 다음 플랜지와 웹플레이트의 순서로 작업해 나가시면 됩니다. 입력 버튼을 클릭한 후 철골보라고 입력합니다. 설계 도면에서 H형강 규격을 확인합니다. 에스지 원을 산출해 보겠습니다. 에스지 원의 위치와 규격을 확인합니다. 복합재료를 이용하여 산출해 보겠습니다. 복합재료에서 철골, girder beam으로 이동합니다. 해당되는 규격의 복합재료를 찾습니다. 더블 클릭 또는 적용 버튼을 클릭하여 산출명세에 적용합니다. 미리 정의된 필요 없는 서식은 지워줍니다. 복합재료에서 가져온 재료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 도면을 확인하여 수정합니다. 플랜지, 웹플레이트, 볼트 등 규격을 확인합니다. 설계 도면과 다른 품목이 있을 경우 변경할 품목에서 더블 클릭하여 품목 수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H형 강과 열연 강판 등은 단위 환산값이 들어있습니다. 산출할 때는 미터 또는 제곱미터로 산출하고 실제 물량을 계산할 때는 단위 중량에 의해 킬로그램 또는 톤으로 계산됩니다. 단위 중량을 주자재를 수정할 때 변경해 주어야 합니다. Shift 에프 쓰리 버튼을 눌러서 주자재 화면을 실행시킵니다. 단위 중량 값을 변경합니다. 수정해야 할 부분들을 수정합니다. 하단의 명세에서 더블 클릭하시면 해당되는 품목이 자동으로 검색됩니다. 변경할 품목을 찾은 다음 더블 클릭합니다. 에스지 원의 개수와 길이를 확인합니다. 에스지 원 다섯 개소, 길이는 편의상 십칠 미터로 적용하겠습니다. 산식을 입력하실 때 간단히 주석을 적어 놓으시면 검토하실 때 편리합니다. 슬래시를 입력하면 바로 위에 항목이 복사됩니다. 양쪽으로 이음이 들어가야 하므로 곱하기 일을 입력합니다. 슬래시를 이용하여 복사합니다. 외부 플랜지 폭 영 점 이 곱하기 길이 영 점 오삼 곱하기 두 개를 적용합니다. 내부 플랜지는 폭 영 점 영팔 곱하기 길이 영 점 오삼 곱하기 네 개를 적용합니다.
플랜지 볼트를 입력합니다. 웹 플레이트 영 점 삼이, 영 점 일칠, 개수는 두 개입니다. 웹 플레이트 볼트를 적용합니다. 비고를 생성한 다음 기호명을 작성해 두시면 다음 작업 시 헷갈리지 않습니다. 에스비 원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비고에 에스비 원을 적어 놓습니다. 복합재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해당되는 규격의 H형강 복합재료를 찾아서 적용합니다. 도면을 확인하신 후 필요없는 품목은 삭제하고 산식 부분은 정리합니다. 다섯 개 소라고 가정하여 산식을 입력하겠습니다. H형강 오 개소 사 점 이오 미터, 웹 플레이트 폭 영 점 일오, 높이 영 점 일칠, 볼트를 입력합니다.
산출 부위를 입력해 놓으면 나중에 검토 시 편리합니다. 집계 탭으로 이동해서 산출 명세를 집계해 보겠습니다. 집계 탭을 클릭합니다. 집계 계산 버튼을 클릭합니다. 철골 물량만 필터링 해보겠습니다. H형강 및 열연 강판에 주자재로 속해 있던 품목들이 같이 계산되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터 단위로 산출된 H형강은 단위 환산값에 의해 톤으로 산출되었고 열연 강판도 제곱미터로 산출된 값이 톤으로 환산되었습니다. 철골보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